코대박입니다. 자, 지금은 비트토렌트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비트토렌트 급등 후에 다시 빠졌어요. 자, 어, 며칠 후에 다시 한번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비트토렌트 어, 많이 상승을 하게 된다면 음, 다시 한번 음, 백이십일 선을 돌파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좀, 어, 만일 강하게 상승하게 된다면 딱, 음, 구오오, 어, 구오오까지 상승하지 않겠냐라고 보여집니다. 자, 구오오면 여기 이 정도 되겠네요. 음, 일단 뭐, 뭐 많게는 천구십이입니다. 천구십이. 예, 많게는 천구십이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다. 어, 천구십이, 천구십이면 어, 여기도 넘네요. 거의 이 정도까지 간다. 쉽지는 않은데 일단은, 음, 일단은 많이 가면 일단 요 정도. 그 이상 먹는 건 뭐 본인의 능력이죠. 예. 자, 손절가라, 손절가는 여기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팔사칠, 예, 팔사칠 잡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